자, 우리 팀으로도 함께하는 뮤직큐 오늘 엄궁 롯데캐슬 리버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 참가자 빠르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십 번입니다. 최익성 참가자의 슬픈 선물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뮤직 큐!
다 끝난 일인 거니 이제 돌이킬 수 없니 널 잊고 살아가야 하는 건 나를 포기한다는 건데 잘 지내길 바란다. 그말 왜 내게 한 거야? 어떻게 너 없는 동안 내가 편히 지낼 수 있겠니? 아직 다 못한 말이 음, 첫마디도 넘지만 이제 다시 이제 두 번 다시 생각하지 않을게. 다시 시작할 너에게 혹시 내가 짐이 된다면 모두 다 지워버리면 돼. 어렴풋한 기억 하나 남아있질 않도록 봄날 내 곁에 누군가 우리 사이 궁금해하며 이젠 다 잊었단 말 대신 처음부터 정말 나는 너를 모른다고 말해줄게.
잘하셨습니다. 앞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 팔백일 동, 아, 죄송합니다. 사백일 동 팔백일 호에 사는 사백일 동 팔백일 호에 사는 최익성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는 팔백 단지가 없습니다. 네. <laughs> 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절대 두 집 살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앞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니까 그, 제가 요즘 약간은 그 촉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제가 약간은 그 신기 아닌 신기가 있어요. 제가. 제가 딱 보니까 우리 형님은, 음, 팔십, 한 팔십삼 소띠 정도 돼 보이십니다. 맞습니까? 마이크 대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팔십삼 년 돼지띠.
돼지띠, 그러니까 팔십삼 년생, 한 서른여섯 정도 돼 보이시네요, 보니까.
네, 예, 맞습니다.
아, 그렇다. 아, 맞네. 팔오 소띠, 팔삼 돼지 맞네. 얼마 전에 아기가 태어나셨죠?
아, 예, 맞습니다.
아들인지 딸인지 동시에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딸.
아들. 그러니까 아들 키워봐야 요즘 좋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도 딸이거든요.
딸이 좋죠. 예.
네. 보니까 몇 달 전에 태어났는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쭉 보자. 오케이. 아직, 아, 오케이. 어, 삼신 할머니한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자, 준비. 몇 달 전인지. 하나, 둘, 셋. 세 달. 아, 네 달. 그러니까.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네, 그죠? 우리 사랑하는 딸 자랑 한번 해주세요. 우리 딸은 밤에 잘 자고 어떻다 저떻다 한번 해보세요.
아, 우리 딸 예서는 어, 너무 이쁘고 귀엽고, 어, 엄마 아빠 보면은 생글생글 웃어주고, 아, 정말 너무 귀여워 죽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도 딸 아빠거든요. 사실 그 저는 결혼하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딸 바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뭐가 뭐 그냥 다 똑같은 기지라고 생각했는데 딸이 태어나고 나니까 인생이 달라지더라고요. 그죠?
네.
저녁에 울진 않아요?
아, 잘 안 울어요.
잘 안 울어요? 아, 정말 다행입니다.
네.
저희 딸은 거짓말이 아니라 보통 다른 애기들은 자다가 일어나면 응애 응애 울잖아요. 저희 딸은 거짓말이 아니라 우와 정말 이렇게 웁니다. 정말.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 진짜 나중에 저희 집에 견학 한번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기저귀도 갈아봤고 우유도 다시 먹여봤고 했는데 계속 울더라고요. 도대체 왜 우는 걸까요?
놀아달라고.
놀아달라고?
네.
새벽 네 시에 놀아달라고 웁니까?
네.
<laughs> 아, 새벽 네 시에?
아빠 닮아서 흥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아빠 닮아서 형님만. 아이고, 그렇습니다. 정말 이렇게 저도 그렇고 우리 또 참가자 선생님도 그렇고 이렇게 아주 딸 하나 잘 키워가지고 나중에 우리 그 이런 말 있잖아요. 딸 하나 잘 키워 비행기 탄다는 말 있잖아요. 그죠? 우리 비행기 타고 같이 놀러 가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